오늘은 버블파이터 무기에 대해서 몇 가지 설명을 드릴 건데, 이거는 사실 기초를 설명하러 온 게 아니에요. 어차피 버블파이터에 어떤 무기가 있는지 여러분이 더 잘 알 거라고 생각하고요. 저는 딱 1tier 무기만 찝어 드릴게요. 이건 써도 되고 이건 안 쓰는 게 좋다. 자, 오늘의 주제, 버블파이터 무기. 무엇을 들어야 할까? 일단 1tier 무기에 대해서 저는 그냥 전부 공용이 아니에요. 버블컵에서 1tier가 있고, 그리고 아레나에서 1tier가 있어요. 일단 버블컵이랑 아레나의 특징을 좀 이해하실 필요가 있는데, 버블컵은 플레이가 신중해야 돼요. 3대3. 그리고 아레나는 4분 내내 한타 4대4. 그래서 버블컵 같은 경우에는 4분 내내 대치를 하죠. 4분 내내 대치. 막판 승부. 혹은 슈팡. 아레나는 그냥 개싸움이에요. 4분 내내 한타. 딜을 많이 넣을수록 유리. 그래서 라이플 같은 경우에는 버블컵에서는 캡틴 섀도우, 캡틴 스컬, 강화 플러스 하트브레이커. 만약에 있잖아요, 본인이 캡틴 섀도우 라이플이나 캡틴 스컬 라이플이 있는데 강화가 아니다. 그럼 쓰지 마세요. 버블컵에서 왜 캡틴 섀도우나 캡틴 스컬을 쓰냐면요, 얘는 강화랑 하트브레이커를 했을 때 라이프를 최대 4개까지 깎아줘요. 이게 중요한 이유가 뭐냐, 캡틴 스컬, 그러니까 캡틴 유 라이플의 특징, 집중 공격. 정말 딱 하나만 조질 수 있어요. 제대로. 딱 한 명한테 모든 화력을 다 쏟아붓는 거예요. 그래서 4대4에서 적합하지가 않아요. 왜? 머릿수가 많으니까. 그리고 강화를 써야 되는 이유. 강화 플러스 더블 하브를 든 캡틴 라이플에, 아니지. 캡틴 라이플을 강화 플러스 더블 하브 장착 시 2점. 제가 에피소드 1편에서 설명드렸던 게 요즘 버블파이터 메타가 유지력 싸움이에요. 왜? 헬팩의 등장. 헬프 파워팩의 등장으로 유지력 메타. 우리가 보통 의상을 입었을 때 기본적으로 라이프가 6개예요. 그러면은 강화가 되지 않은 라이프를 들고 왔을 때 라이플로, 노강화 라이플로 5번 버블. 너무 비효율적이에요. 왜냐? 한 명 잡는데 드는 라이플이 코튼 기준으로 11발, 캡틴 기준으로 이거는 캡틴 기준은 사실 좀 애매해요. 애매하네요, 솔직히. 크리티컬이 뜨면 또 모르는 거라서. 아무튼 저는 이제 버블컵에서 이렇게 딱 두 가지 라이플 들고 오는데, 이 이유가 안티 힐러의 역할을 수행 가능해요. 한타가 일어났다고 쳐봐요. help pack끼리 막 help를 해서 아군을 살리고 한타가 길어지는데, 라이플로 라이프를 진짜 막 갉아먹을 때 한타가 빨리 끝나요. 왜? 라이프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라이프를 없애기 위한 역할.
딱 이거 하나. 라이플을 없앨 수 없는 라이플이다. 그러면 안 드시는 게 좋아요. 그냥 샷건 드세요. 아니면 스나이퍼. 그게 좋아요. 왜냐? Help power pack 때문에 더 이상 이제 뒤에서 라이플이 딜을 안정적으로 넣는 게 힘들어요. 그래서 라이플 포지셔닝 같은 거는 제가 또 다음에 설명드릴 건데, 이 안티 힐러라는 역할로 버블컵에서 활약을 하는 사진을 보여드릴게요. 이거 보이세요? 버블컵을 시작을 했는데 나 빼고 우리 팀이 다 스나이퍼예요. 근데 내가 여기에 하트브레이커랑 강화를 박아서 왔다. 그러면 6점 중에서 5점은 내가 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라이플을 쓸 수 있는 거고, 이제 아레나에서 1tier 라이플 세이버 딱 하나밖에 없어요. 딜을 많이 넣을수록 아레나에선 이길 확률이 높아져요. 개싸움이니까. 세이버는 일단 파워가 굉장히 세요. 써보신 분은 알겠지만 거의 캡틴 라이플의 상위 호환이죠. 그래도 버블컵에선 쓰지 마세요. 만약 이 세이버 4세대 무기가 강화 플러스 더블 하브다? 그럼 쓸 수 있겠죠. 근데 세이버 4세대 라이플을 무제한으로 갖고 있는 사람이 얼마 없어요. 그래서 아마 보기 힘드실 거예요. 그 다음에 샷건과 라이플은 샷건이라 스나이퍼는 1tier가 똑같아요. 버블컵에서든 아레나든. 버스트, 브루트, 세이버. 단거리, 원거리. 아, 그게 그거 아닌가? 세이버는, 그러니까 버스트 같은 경우에는 헬팩들이 많이 쓰죠. 헬팩. 브루트는 브루트 원래부터 브루트 L3부터 아마 사람들이 자주 썼었는데 브루트가 L4로 나오면서부터, 아니, 그냥 L4로 나온 무기가 다 좋아요. 버스터는 헬팩, 팡팩들이 많이 쓰고요. 브루트는 알팩, 세이버는 팡 혹은 알팩. 캡틴은 웬만하면 안 드시는 게 좋아요. 스나이퍼는 로드마니 스나이퍼, 변신 스나이퍼, 청새치, 눈사람, 포세이돈, 그리고 캡스, 캡스에스, 세이버. 이제 여기서 제가 이렇게 캡틴류 무기들을 몇 가지 몇 가지 좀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요즘에는요 캐시가 필요 없는 게 L4HC가 없잖아요. 그러면 MC를 사서 쓰세요. 별 차이 없어요. 똑같아요. 장전 속도가 좀 다른 건데 그거 상관없어요. 이게 제가 쓰는 캡틴 섀도우 라이플, 캡틴 스컬 라이플, 그리고 하트브레이커, 하트브레이커 펫. 저는 이렇게 딱 두 개 들어요. 두 개. 버블컵에서. 이렇게 녹화를 하다 보니까 시간이 좀 길어져서 원래 오늘 기본적인 스텝을 좀 알려드리려고 했는데 그건 다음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